어?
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지금 나한테 말 건 거예요? <laughs> 어서 와요.
얼굴색이 좋아졌군. 좋은 일이라도 있었나? 아님 좋은 약을 먹은 건가?
교보, 아, 이제는 몸에 안 맞겠지?
데이비드 국장님이 복귀하셨잖아요. 이제 지부장의 탄핵에 성공하기만 하면 나도 감찰요원 자리를 되찾겠죠? 항체의 복제가 끝나면 유하나 양도 원래대로 되돌아올 거고요.
차원종들, 하필이면 학교를 노리다니.
이제야 모든 일이 순조로워지는군요.
내 경험상 일이 이렇게 잘 풀려가는 것처럼 보일 때야말로 가장 귀찮은 일이 생기곤 하는데 말이지.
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설마 그러겠어요? <laughs> 설마요. <laughs> 아무튼 난 이제부터 지부장 탄핵을 위한 서류를 준비할 거예요.
차원종들, 하필이면 학교를 노리다니.
캐롤리엘 요원한테 가서 아직 항체 분리와 복제 작업이 안 끝났는지 확인해봐 주세요.
교보, 아, 이제는 몸에 안 맞겠지?
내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알겠나요?
캐롤리엘이에요. 캐롤이라고 불러주세요. 아, 마침 잘 왔어요.
차원종들, 하필이면 학교를 노리다니.
지금 막 항체 주사가 완성됐어요. 이걸 주사하면 유하나 양의 차원 종화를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이론상으론.
드디어 완성됐군.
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얼른 주사를 놓자고. 유하나한테 말이야.
Yes! 이걸 곧장 송은이 경정한테 전달할게요. 특경대 대원들이 총탄 대신에 주사기를 장착하고 반냉동 상태에 있는 유하나에게 발사할 거예요.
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곧 결과가 나올 테니 조금만 기다려요. 아, 그 사이에 우정미를 만나보지 않겠어요?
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이 항체 주사를 만드는 일에도 우정미의 도움이 컸어요. 내가 직접 고맙다고 말하고 싶지만 솔직히 이젠 한계거든요.
교보, 아, 이제는 몸에 안 맞겠지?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네요. 그러니까 나 대신에 당신이 가서 우정미한테 고맙다는 인사를 전해줬으면 해요.
교보, 아, 이제는 몸에 안 맞겠지?
약이 필요해지면 또 와요. 왜?
차원종들, 하필이면 학교를 노리다니.
무슨 일 있어?
응?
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잠든 건가? 어쩔 수 없지. 다음에 다시 찾아.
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깜짝이야. 갑자기 무슨 짓이에요?
미안. 네가 자는 걸 보고 그냥 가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재채기가 나왔군.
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앉았어요. 그냥 뭘 좀 생각하고 있었을 뿐이에요.
그래? 수상하지만 그냥 넘어가지. 그보다도 캐롤이 감사 인사를 전해달라고 하더군.
차원종들, 하필이면 학교를 노리다니.
항체 주사를 만드는데 협력해줘서 고맙다고 말이야.
물론 나도 같은 기분이야. 고마워.
교보,
갑자기 진지한 얼굴로 왜 그래요?
이제는 몸에 안 맞겠지?
난 그냥 옆에서 거들었을 뿐이에요. 쓸데없는 소리 말고 어서 하나를 구해오기나 하세요.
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걱정 말고 가서 한숨 푹 자라고. 수면 부족은 미인의 적이라고.
누가 미인이라는 거예요? 난 그런 거 아니에요.
교보,
내가 보기엔 충분히 예쁜걸.
이제는 몸에 안 맞겠지?
인상이 좀 사납긴 하지만 말이야.
누구 인상이 사납다는 거예요? 아저씨, 그 인상 사나운 애한테 맞아볼래요?
고등학교 때는 어른들이 술 같은 거 왜 마시나 했는데.
사양하지. 그보다도 얼른 가서 눈 좀 붙여.
난 안 잘 거예요. 이렇게 된 거 결말을 볼 때까지는 눈을 크게 뜨고 있을 거라고요.
차원종들, 하필이면 학교를 노리다니.
그래? 그럼 마음대로 해. 좋은 결말을 보여주도록 노력해야겠군.
교보,
그래요. 얼른 가서 노력하시라고요.
이제는 몸에 안 맞겠지?
끝났으면 얼른 가버려.